안녕하세요. 매매 잘 하셨나요? 요즘 코스피는 그나마 괜찮은데 코스닥이 힘을 못 쓰고 있죠. 대장주로 움직였던 에코프로, 에코프로 비엠이 빠지니까 당연히 그럴 수밖에 없는 것 같은데요. 이럴 때일수록 가급적 이슈가 있는 종목들만 매매 대상으로 삼으시는 게 좋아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을 잘 해놓으시면 마법 같은 행운이 찾아올 수도 있습니다. 저는 오늘 두 종목만 매매 대응을 했는데요. 이 중에서 넥스트칩만 소개해 드릴게요. 시스템 반도체를 설계하는 회사고 특히 차량용 반도체에 특화되어 있는 회사죠. 그런데 요즘 삼성 이재용 회장님 영업력 덕분에 시스템 반도체 회사들의 수급이 들어오고 있고, 또 영국 스코틀랜드에서 세계 최초로 자율주행 버스가 운영된다는 이슈가 있으니까 그 관련 종목으로 수급이 좀 들어오지 않을까 생각해서 멤버십 가족분들께 어제 소개해드리고 저도 오늘 매매 대응을 했는데요. 일봉을 보시면 일월과 이월에 시세를 좀 크게 주고 이후에 이렇게 등락을 거듭하다가 최근에 백이십일 선까지 내려와서 지지해주고 올라가는 자리죠. 차트의 위치는 상당히 좋은 자리인데 다만 가까운데 매물대들이 있기 때문에 만약 상승한다면 매도를 잘 해야겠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매매 대응을 했고요. 분봉으로 매매 내역을 보시면 아침에 살짝 갭상승으로 시작해서 천천히 움직이길래 시가에서 잡아도 크게 손절할 자리는 아니라고 판단해서 여기서 천주를 먼저 매수를 했고요. 조금 더 빠지면 빠른 손절을 하든지 아니면 추가 매수를 할지 결정을 하려고 했어요. 그런데 수급이 한번 이렇게 강하게 들어오더니 계속 위에서 야금야금 올라가더라고요. 그리고 브이아이까지 들어가나 지켜봤는데 여기서 브이아이까지 들어가더라고요. 그리고 조금 더 상승했는데 조금 힘이 없어 보이길래 일단 여기서 오십 퍼센트를 먼저 매도해서 안전하게 수익을 챙겨놓고 나머지는 이십일 선을 깨길래 또 오십 퍼센트 매도 처리하고 이제 물량이 얼마 안 되지만 스탑 로스 걸어두고 점심 먹고 왔는데 오히려 많이 상승했더라고요. 그래서 이 차 브이아이도 들어가라 지켜봤는데 이십 점 육일 퍼센트 찍고 갑자기 엄청난 매도 물량들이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일단 여기서 저도 빨리 매도 처리를 했어요. 일봉에서 앞에 매물대들이 있으니까 이건 뭐 당연한 거죠. 그래서 어디까지 빠지나 봤더니 무려 마이너스 십육 퍼센트 넘게 빠지면서 이 시가를 깨버리더라고요.
매출 실적은 괜찮았지만 영업 손실이 오십억 원 정도 나왔다는 소식 때문인 것으로 보이는데요. 원래 실적이 좋았던 회사는 아니고 그동안 이슈와 기대감으로 움직였던 종목이었고, 저는 이 종목 매매를 여러 번 해봤는데 그래도 이렇게 한꺼번에 매도 물량이 쏟아지면서 장대 음봉이 나오는 건 처음 보네요. 아무튼 저는 수익으로 잘 마감했고요. 그리고 주식은 항상 이런 경우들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절대 이런 고점에서 들어가시면 안 되고 밑에서 잡았더라도 수시로 스탑 로스 설정을 잘 해두셔야 돼요. 아시겠죠? 그 다음 오늘 시장 특징주 좀 보겠습니다. 오늘 다섯 종목이 상한가에 갔는데요. 이 중에서 몇 종목만 소개해 드릴게요. 먼저 오리엔트 정공인데요. 자동차 변속기, 티엠 컨트롤 하우징 에스에이, 엔진 부품, 하우징 서모스탯 등을 생산하는 현대차의 일 차 벤더사죠. 지난해 알루미늄 다이캐스팅 부품 기업인 금영테크를 인수하면서 친환경차 신소재 사업도 하고 있는데요. 이 회사를 선박 크레인 전문 기업인 오리엔탈 정공과 헷갈리시는 분들이 있는데 전혀 다른 회사예요. 근데 오리엔트 정공, 오리엔탈 정공 이름이 너무 비슷하죠. 암튼 오늘 특별한 이유 없이 이렇게 상한가까지 갔는데요. 아마도 현대차와 기아의 일 분기 깜짝 실적에 이은 정부의 세제 지원 약속에 자동차 부품 기업들의 매수세가 몰리면서 영향을 받은 게 아닐까 싶은데요. 일봉을 보시면 최근에 거래량 없이 이렇게 계속 하락하던 주가가 최근에 어느 정도 저점을 지켜주고 작은 박스권을 만들다가 현대 기아차의 실적 발표로 급등을 했다가 이십일선까지 조정을 주고 오늘 상한가로 다시 바닥에서 고개를 들었죠. 다만 거래대금은 사십칠억으로 좀 약했고 분봉을 보시면 아침에 살짝 갭상승으로 시작해서 오일선을 타고 그대로 상한가에 말아 올렸죠. 앞으로 어떻게 움직일지 지켜보시기 바라고요. 그 다음 디젠스 좀 보겠습니다. 머플러 등 배기 시스템을 주력 제품으로 하는 자동차 부품 기업으로 한국 지엠, 르노 삼성, 닛산 트레이딩 등을 거래처로 두고 있죠. 또 새만금 지역에 토지를 보유하고 있어서 관련주로도 엮이는데요. 오늘은 지엠이 충북 테크노파크에 위치한 솔리드 에너지 시스템 공장에서 이천이십오 년 전기차 탑재를 목표로 차세대 리튬 메탈 배터리 시생산을 추진하고 있다는 소식에 이렇게 상한가까지 갔는데요. 일봉을 보시면 계속 이렇게 횡보하던 주가가 지난달부터 시세를 주기 시작해서 이렇게 상승 일 파, 상승 이 파, 상승 삼 파를 그리면서 오십이 주 신고가를 경신했는데요. 거래대금은 칠백이십억 정도 나왔고 분봉을 보시면 아침에 보합에서 시작해서 그대로 오일선을 타고 상한가에 말아 올렸는데 점심때쯤 풀려서 이렇게 횡보를 하다가 오후 두 시 전에 다시 말아 올렸죠. 앞으로 어떻게 움직일지 지켜보시기 바라고요. 그 다음 일승 좀 보겠습니다. 분뇨 처리 장치, 스크러버, 엘엔지 재기화 설비 등 선박 장비와 부품을 제조하는 기업으로 오늘 특별한 이슈 없이 이렇게 상한가에 갔는데요. 조선업계의 실적 개선 기대감과 최근에 정부가 엘엔지 도매 시장을 민간 개방하는 등 가스 시장에서 경쟁을 촉진하는 방안을 마련하고 있는 게 이유가 될 수 있겠죠. 일봉을 보시면 올해 삼월부터 이렇게 작은 박스권을 그리면서 횡보를 하다가 최근에 정부의 엘엔지 민간 개방 소식에 이렇게 시세를 줬었는데 삼 일간 조정을 주고 오늘 다시 상한가로 고개를 들었는데요. 거래대금은 팔백칠십억 넘게 나왔고 분봉을 보시면 아침에 살짝 갭상승으로 시작해서 오일선과 십일선을 타고 계속 이렇게 N자형 파동을 그리면서 상한가를 터치하고 내려왔다가 열두 시 넘어서 다시 이렇게 상한가에 말아 올렸죠. 앞으로 어떻게 움직이는지 지켜보시기 바라고요. 그 다음 소룩스 좀 보겠습니다. 전통 조명 업체 중 유일하게 코스닥 상장에 성공했을 만큼 제품 신뢰도와 기술력을 인정받고 있는 기업으로 충남 공주와 강원 원주에 국내 최대 규모의 엘이디 제조 공장을 보유하고 있죠. 또 원자로 내부 환경을 견디는 특수 엘이디 조명을 세계 최초로 상용화해서 신고리 일, 이 호기에 납품하기도 했는데요. 엘이디 조명에 신기술 퀀텀 닷을 적용해서 새로운 트렌드인 고연색 조명 시장을 주도하면서 실적이 개선될 거라는 기대감으로 오늘 이렇게 상한가까지 갔죠. 일봉을 보시면 최근까지 이렇게 큰 박스권을 그리면서 횡보하다가 오늘 상한가로 불을 뿜었는데요. 거래대금은 사백삼십억 정도 나왔고 분봉을 보시면 아침에 십이 퍼센트 넘게 갭을 띄우고 아래로 구 퍼센트 넘게 뺐다가 다시 이렇게 상한가를 터치하고 내려와서 이십일선 아래까지 조정을 주고 다시 야금야금 올려서 상한가를 말았다 풀었다를 반복하다가 오후 두 시 넘어서 다시 잠궜죠. 앞으로 주가가 어떤 빛을 내며 움직일지 지켜보시기 바라고요. 그 다음 우리 시장 좀 잠깐 보겠습니다. 미국의 소비자 심리지수가 최저치로 하락하면서 경기 침체에 대한 우려로 미 증시가 하락 마감했는데요. 우리 시장도 영향을 받을 수밖에 없었죠. 코스피는 갭하락으로 시작했지만 기관의 매수세에 반등에 성공하면서 이천사백칠십구 포인트로 마감했고 코스닥은 갭하락으로 시작해서 외국인의 매도세에 또다시 저점을 깨고 팔백십사 포인트로 마감했죠. 이제 육십일 선도 깨고 내려온 상태죠. 오늘 마지막으로 드리고 싶은 말씀은 요즘 시장이 거래대금도 많이 줄고 개별 종목 장세로 움직이고 있죠. 그런데 주식시장이라는 게 항상 그렇지만 내가 매수한 종목이 상승하면 시장이 어떻든 재미가 있고 내가 매수한 종목이 움직이지 않거나 하락하면 재미가 없죠. 이럴 때는 상승하는 종목들만 매매하거나 관심 있는 종목들의 차트를 분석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최근에 정치적으로 경제적으로 어떤 이슈들이 있는지 그리고 어떤 종목들이 관심과 수혜를 받을 수 있는지 그런 것들을 계속 폭넓게 추적하고 공부하셔야 돼요. 그리고 그런 이슈에 대한 분석이 끝난 상태에서 아침에 매매할 종목들 우선순위가 정해져 있어야 돼요. 그런 준비가 되어 있지 않은 상태에서 매매를 하게 되면 우선 자신감이 없고 매매 전략이 없어서 여유 있게 대응을 할 수 없게 되거든요. 아시겠죠? 자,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주식 투자는 준비가 수익률의 오십 퍼센트 이상을 차지한다는 사실을 잘 아시는 분들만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